지금 이게 뭐야? 0부터 4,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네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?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0부터 4. 내가 요걸 4라고 놓고 여기 4라고 놔볼게. 0부터 2까지는 ax래요. A가 뭔지는 모르겠지만, 아이고, 2 넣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a겠죠? 아니네, a가 아니네. 뭐야? 2a잖아. 2a. X에다 2 넣으니까. 그쵸?
네.
그리고 얘는요? 얘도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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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죠. 이해 가요? 왜냐면 정의역이 0부터 4고 공역도 0부터 4고 역함수 존재하려면 1대1 대응해야 되니까.
형 B랑 기울기가 다르대요.
다를 수도 있죠. 왜냐면 내가 지금 과도하게 그리면 띡 이럴 수도 있잖아. 상관없죠 뭐.
아니, 그러니까 아니 기울기가 같다는 게 아니라 기울기의 부호가 다르대요.
아, 꼭 요렇게가 안 그려지더라도, 요렇게 안 그려지더라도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러니까 이거는 어쨌든 맞잖아. 요거까지는 확실하잖아요. 근데 얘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만큼은 선택되어졌으니까 요만큼이 선택 안 되어져야 되니까 무조건 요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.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그러면은 모든 어떤 남자들이 이렇게 여자애들 골랐고 얘도 이렇게 골랐고 얘도 골랐고 얘도 골랐으니까 누군가는 결국은 0부터 4까지 다 짝꿍이 된 거지.
형 A가 0, 아 A가 0보다 작을 수가 없네.
요렇게도 그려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대신 그렇게 되려면 무조건 요 점은 4,2a가 돼야 되고 요 점은 2,4가 될 수밖에 없죠. 이거는 픽스인 거죠. 고정이 돼야 돼요. 이렇게. 끝점은 이렇게 고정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요 직선이 지금 bx 더하기 c라며, 그럼 대입해주면은 2b 더하기 c는 4가 만들어지고 또 요거 대입하면 뭐야? 4b 더하기 c는 2a가 나와서 둘이 빼보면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2b는 4 빼기 2a, 마이너스 b는 2 빼기 a, 넘기면 a 빼기 b는 2.
네.
그래서 답이 4번이다. 뭐 요렇게 한 거죠.
아하.
이거 틀리라고 된 거지. 틀리라고 낸 문제가 맞아요. 그러니까 요렇게도 가능은 하거든요.